한미 방위비 분담금이 양국 간의 첨예한 대립을 보이는 가운데 최근 미국 싱크탱크 시카고 국제협의회가 한국인 1000명을 대상으로 한미동맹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응답자의 92%는 미국과 동맹을 지지한다고 응답했고 이 중 63%는 한미동맹이 양국 모두에게 이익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분담금 문제에 관해서는 응답자 94%가 증액 요구에 대해서 곧이곧대로 응해선 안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증액 협상 결렬 시 한국 안보에 부정적이라고 평가한 응답자는 70%였습니다. 또한 응답자 78%가 한국이 북한 공격을 받을 경우 미국이 방어해 줄 것이라 자신했고 주한미군의 도움 없이도 한국군 스스로 북한과 군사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한 응답자가 56%였습니다. 참고로 최근 미국의 민간 군사력 평가기관 글로벌 파이어파워는 55가지 이상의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한 2019 세계 군사력 평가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이 1, 2, 3위를 차지했고 일본은 병사 30만 명, 항공전력 6위, 전투기 8위, 전차 25위, 주요 함정 131척에 군사예산 470억 달러로 군사력 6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은 병사 582만, 항공전력 5위, 전투기 6위, 전차 9위, 주요 함정 166척, 군사예산 383억 달러로 군사력 7위, 북한은 병사 758만, 항공전력 137위, 전투기 5위, 전차 4위, 주요 함정 967척, 군사예산 75억 달러로 군사력 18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인 56%가 주한미군 도움 없이 북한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란 기사가 올라와 일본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인들의 주요 반응을 살펴보면 확실히 한국이 이길지 모르지만 전쟁이 나면 승패를 떠나 수도 서울은 괴멸될 거고 부동산 가격과 경제가 붕괴될 거야. 억지력을 가진 미군의 존재가 중요해. 나도 전력 차이라면 한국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수도에 대한 총공격으로 한번 후퇴시키면 완전히 괴멸되기 전에 항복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일본도 헌법 구조가 있어서 선제공격 당하는 걸 지켜봐야만 해서 한국과 같은 상황이 될걸? 북한군을 이길 수 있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 걸까? 뭐 만일 북한이 미사일이나 핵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길지도 모르지만 미사일 한 방 맞으면 끝장이잖아. 남한이 미사일로 선제 공격하려 해도 감시위성도 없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일본은 총도 사용할 수 없는 노인들만 많고 나라를 위해 생명을 걸고 싸우는 사람은 없을걸? 미군이 필사적으로 싸우는 와중에 뒤에 있다 도망만 치려고 할걸? 지진과 재해에 단결하는 일본인들을 봐. 일본인의 본질은 전쟁에서도 별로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전쟁과 지진은 달라. 스스로 사지로 뛰어들지 아닐지 결정해야 돼. 아프고 죽을지도 모를 뿐더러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 예측할 수도 없어. 장기전이 되면 분명히 남쪽이 승리할지도 몰라. 하지만 북은 핵 보유국이라 핵 몇 발이 주요 도시에 떨어지면 심각한 피해를 입을걸? 그렇게 되면 둘 다 패자가 되는 거 아니야?
향후 최악의 시나리오는 내몰린 북한이 일본에 미사일을 쏘거나 일본 신칸센을 탈선시키고 만원 전철에 살인을 뿌리는 테러를 일으키는 거야. 일본은 대비를 게을리해선 안 돼. 같은 동포이기 때문에 핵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어. 게다가 북한은 중국의 지원을 약속받고선 침공을 개시할 텐데. 정규 전투라면 한국이 승리하겠지만 한국에 있는 북한 공작원이 게릴라전이나 테러 공격을 해오면 이길 수 없어. 일본에도 재일 교포들이 엄청나게 많아서 남의 일이 아니야. 모두 강제 송환해야 돼. 서울이 불바다가 된다고 하지만 철근 콘크리트의 고층 아파트가 즐비한 서울에 탄두 중량의 로켓포로 인한 피해는 고작 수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을까? 더구나 북한에 괜찮은 전략가가 존재한다고도 생각하지 않아. 한국의 승리야. 기사에 따르면 전쟁 개시 첫날 북한이 포 공격을 계속하면 수도권에서만 군인이 최대 6만 명, 민간인을 목표로 하면 30만 명이 희생될 수도 있대. 병사의 수나 무기의 종류와 수가 북쪽보다 앞선다고 해도 지금은 핵미사일 한 방으로 결판 나버리니까 한국은 승리 따위 쉽게 생각하지 마. 병사의 수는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북쪽이 많아. 중국, 러시아에 이어 세계 3위 육군국이라고. 게다가 한국 육군은 38선에 가까이 주둔하기 때문에 핵 공격을 처음에 사용 안 할걸? 남한과 북한 사이에서만 전쟁해준다면 일본에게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 과거 남한 특수부대원에 따르면 북한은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하기 때문에 근접전에서 이길 수가 없대. 단순한 물량만으로 군사력을 잴 수 없어. 징병제로 군대 경험이 있는 국민이 많지만 평소 월급쟁이로 일하다가 전쟁이 나면 싸울 수 있을까? 전쟁이 2, 3년 간다면 전쟁 특수로 일본 경제가 부활할 텐데. 주한미군이 없어도 일본 자위대가 참전해주니까 걱정 마. 북쪽 댐을 파괴하면 그냥 서울이 수몰되는 거 아니야? 억지력이라는 힘을 다시 생각하는 게 좋아. 이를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해. 이상 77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